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앉아가 쇼핑중독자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인데 제가 그 사다리에 보조 발판을 제가 직구를 해가지고 오늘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은 그 우리 그 카페에 계시는 블루 토탈케어 김성주 사장님께서 저번에 이거 한번 소개하셨어요. 그거는 국내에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고 중국에서 이 제품을 저도 이제 구해가지고 저렴하길래 구해가지고 우리 사장님들이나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아침에 일찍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용도냐 하면은 카페에서 보면은 우리 사장님들 사다리를 많이 타시거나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발이 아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발판을 이용해 가지고 발을 이쪽에 디디거나 그러면은 확실히 편안한 작업을 할 수 있고, 반대편에도 하나를 더 놓으면은 공구도 얹을 수 있고 요런 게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뭐 세팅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영상 또 이야기를 하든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장착하는데 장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 홈이 있죠. 요 홈에 요쪽 부위 걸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사장님들 올라갈 때, 오늘 제가 영상 찍는다고 신발도 바꿨어요. 늘 슬리퍼만 신고 다닌다고 사장님들 제 뭐 걱정하시는 분도 많고 그랬는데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작업할 때 영상이 안 찍힐 수 있으니 작업할 때 안전하게 이렇게 만약에 뭐 하거나 아니면 뭐 작업할 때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해놓고, 이 반대편에도 하나를 장착을 했는데 이 장착, 자, 보시면 이렇게 장착을 요래 했습니다. 요래 했고 반대편에도 보시면 이쪽에 수공구라든지 올려놓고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가위도 갖다 놓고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요래 놨는데, 요게 진짜 제가 보니까 사다리 작업하시는 사장님들한테는 정말 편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자, 제 얼굴 잘 나오죠? 보시면 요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밑에 받침대가 이렇게 되어 있도록 있고, 위에 보면은 미끄럼 방지. 저 오늘 안전화 신었어요. 안전화가 등산화 신었습니다. 하도 우리 사장님들 제 딸딸이 슬리퍼 신고 <laughs> 작업한다 하니까 좀 걱정도 하시고 해가지고 오늘은 영상 찍을 때 안전하게, 자, 슬리퍼 아닌 등산화 신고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여기 걸고, 자, 보십시오. 걸고 밑에 걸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때 올라가가 이렇게 누구의 절반을 딛고, 보실런지 모르는데 이렇게 딛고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하든 이렇게 몸기질을 하든 뭘 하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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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좀 앉아가 쉴 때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쉬고, 그럼 담배도 한 대 태우고 이렇게 하는데 편해요. 제가 보니까. 왜냐면 현장에서 우리 시스템이라든지 하시는 사장님들 사다리도 많이 타시고 그리고 발도 많이 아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이 나와가지고 우리 사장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작업하실 때 이쪽에 보면은 수공구를 놔두고, 그 다음에 그 잡아내고, 여기에 다게스 달아가 작업하시는 것도 있는데 뭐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아요. 양쪽 다 달아셔도 되고. 그래가지고 커피도 한잔하고, 커피도 제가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이거 차에 놔두니까 아이스 아 됐어요. 아, 가면 왜 자꾸 쓰냐고요? 가면 쓰는 거는 저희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한 <laughs> 그런 장치입니다. 왜냐면은 저희 애도 있고 그 애 두 명이고 집사람도 있는데, 하여튼 뭐 제 얼굴이 나오면은 조금 주의분들이 하니까 그래서 가면을 이렇게 쓰고 하는데, 이 제품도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제가 만들긴 만들었죠. 중국에서 이렇게 나와요. 나오는 거를 제가 이렇게 한두 시간씩, 이거 보기보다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한두 시간씩 해가지고 본드 붙이고 이래가지고 만들어서 쓰는 겁니다. 가격은 중국에서 한 2,000원 정도 하고, 한국에서는 배송료 포함하면은 제가 알기로 한 만 몇천 원 해요. 개당. 상당히 비싸죠. 그러니까 제가 왜 중국, 뭐, 저한테 중국바, 중국바 이렇게 하는데, 왜 중국 거를 쓰냐 하면은, 중국의 가격대가 너무너무 뭐, 가성비가 있고, 어제도 제가 뭐, 매니폴드 게이지, 진공도 되고 누설까지 되는 그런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솔직히 그런 제품은 한국에서 만들지를 못하는 것 같아서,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 욕을 할 수 없는 그런 마음입니다. 뭐 홍길동이 아버지를 못 보는 것처럼 한국에서 좋은 제품이 나오면 제가 바로 리뷰해요. 한국 제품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면은 리뷰도 하고 그러는데 안 나오기 때문에 더 좋은 제품이 중국에 있으면은 제 사비를 털어가지고 받아가지고 리뷰하는 겁니다. 저 중국도 아니고 한국 사람이고 저 중국에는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중국에 가는 거 싫어해요. 중국 제품은 좋아가지고 쓰는데 중국 가는 건 싫어합니다. 앞으로도 갈 계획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중국 제품이 좋은 게 있으면은 저는 뭐 보내주시거나 그러면 리뷰를 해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요번에 이 발판 같은 경우에 가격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국내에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국내 가격은 솔직히 제가 모릅니다. 얼마에 사신지 모르고, 중국에는 요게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브랜드가 원래 미국 브랜드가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가격대가 미국 브랜드는 한 3만 몇천 원 해요. 한 개당. 그리고 그 밑에 이하는 한 2만원대도 있고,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렴해요. 거의 한 6,000원. 자, 6,000원이 뭐냐 하니까 중국에서 타오바오에서 판매되는 가격입니다. 판매되는 가격. 어제도 누가 뭐 9만원에 한국까지 오냐고 묻던 분도 있는데 제가 글로서 남겨놨는데 그거 아니고요. 9만원에 못 오고요. 92,000원에 배송비하고 해가지고 또 국내 배송까지 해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비용은 더 추가되기 때문에 제가 그 배송료는 미포함이라 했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6,000원 정도 해요. 6,000원대인데 이 가격대가 뭐 제가 솔직히 이야기 드리기에는 너무 메리트가 있고 좀 무게가 나가요. 근데 이거를 직구를 하실 것 같으면 무게 때문에 무게를 해가지고 하더라도 한 제가 보니까 한 10,000원 돈 치겠나? 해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작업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몸짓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고, 하여튼 올라가서는 많이 편합니다. 여기에 올라서는 것보다는 훨씬 안정성이 있죠. 여기에는 솔직히 이렇게 올라서거나 제가 가면서 하는데 이렇게 올라서면은 조금 이렇게 어떻게 걸 수도 있고 있는데 여기는 바로 발을 아니면 뭐 작업할 때 어떻게든 두 개 정도는 있으면 안 좋겠나 싶어 가지고 두 개를 주문했었고, 뭐 그 외에 뭐 한 개 뭐 주문해 가지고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천장형 작업하시는 우리 사장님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뭐 꿀팁이 아닐까 싶어요. 편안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발이 편안하고 뭐 작업할 때 안전 쪽 사다리 이쪽보다 이쪽 얘보다는 더 안전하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 가정용 하시는 사장님도 필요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천장형 하시는 사장님들, 시스템 하시는 사장님들한테는 많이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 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여튼 이게 조금 진짜 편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작업을 하는 안전공구라고 생각하시고 뭐 보시면 안 되겠나 싶어요. 뭐 이게 뭐 가격이 많이 비싸고 그러면은 좀 어떻게 보면은 사기가 좀 껄끄러울 수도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국내더라도 제 생각인데 한 15,000원 미만 안 될겠나 싶어요. 뭐 중국에서 한 6, 7,000원 뭐 하면은 거기서 한 뭐 2만원, 3만원 뭐 더 비싸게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 제 생각은 한 뭐 15,000원 뭐 하여튼 그래까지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한 2만원 미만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요번에 이 발판은 우리 사장님들 작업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꾸몄습니다. 이게 하여튼 뭐 제가 늘 제품 좋은 게 있으면은 이건 우리 사장님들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 가지고 하여튼 뭐 자주 이래 좋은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제품들이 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우리 쓰시는 사장님들한테는 하여튼 오늘 아침에는 하여튼 그 사다리용 보조 발판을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사장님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가격은 저렴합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여튼 안전 작업하시고 저도 오늘 안전하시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뭐 제 영상이 항시 뭐 좋은 것만 찾고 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데, 하여튼 많은 격려 부탁드리고 오늘 일요일 잘 보내시고 하여튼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쇼핑 중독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아주 튼튼해요. 이게 이렇게 봤을 때도, 예. 이렇게 근거리 이렇게 봤을 때도 올라갈 때 여기가 조금 이게 올라가는 게 좀 저거 해서 이거 올라서면은 편안합니다. 편안하기 때문에 하여튼 저 올라서면 우리 한번 올라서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 동네가 별로 꾸질꾸질한데 제가 오늘 발판 양쪽에 이래, 자, 이렇게 되고, 자, 이 성주 비닐하우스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저희 집 앞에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쭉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하여튼 오늘 날씨가 흐리고 하여튼 요런데 우리 사장님들 휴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파이팅 하시고, 하여튼 오늘 이렇게 제가 영상을 준비해 드리는데 괜찮죠?
하여튼 안전작업 하십시오. 이거 있으면은 이렇게 솔직히 제가 이렇게 꿀렁꿀렁 걸어볼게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예. 가격이 국내에 얼마에 판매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렴하고 착한 가격으로 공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쇼핑 중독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